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십사일 수요일에 뉴지스탁 마감시황 뉴스입니다. 어제 반짝했던 우리 주식시장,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렉스 틸러슨 국무장관 경질 소식에 또 하락 마감했습니다. 아무래도 트럼프 행정부 참모들의 줄 사퇴가 정책 불확실성이라는 측면에서 주가에는 부담이라는 예상 때문이겠죠. 물가지표 역시 투자자들을 조금 긴장시킨 것 같은데요. 연율 기준으로 이월 소비자 물가가 전달보다 크게 상승했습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이 커졌기 때문에 오늘 주식시장 아, 맥을 못 춘 것 같습니다. 오늘 코스피 종합지수는 팔 점 사일 포인트 내린 이천사백팔십육 점 영팔, 코스닥 지수는 그래도 보합 수준을 보였네요. 영 점 육칠 포인트 오른 팔백팔십육 점 구이, 원달러 환율은 영 점 사 원 내린 천육십사 점 육 원을 나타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는 외국인이 천이백칠십삼억 원, 기관은 천사백이십일억 원어치 순매도했고 개인은 이천팔백칠십오억 원어치 순매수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이 칠백오십일억 원, 기관이 오백십억 원어치 순매도했고 개인은 천삼백오십팔억 원어치 순매수했습니다. 오늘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모간스탠리가 삼성전자에 대한 투자 의견을 하향 조정하면서 시작된 반도체 시장 침체 우려와는 달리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공격적인 투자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공격적 투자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반도체 시장을 낙관적으로 보고 있다는 방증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반도체 호황을 타고 대규모 공장 건설에 나서면서 특수 분야인 반도체 라인 건설이 건설업계 실적을 좌우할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관심 종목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엔지니어링, 삼호 등입니다. 정부가 내년 삼월 세계 최초로 오 세대 이동통신 상용화를 추진하면서 국내 통신사와 장비 제조업체 간의 제휴가 본격적으로 추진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파이브지 장비의 경우 삼성전자와 중국 화웨이가 초반 주도권 경쟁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합집산 과정에서 적지 않은 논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화웨이 장비의 경우에는 통신 주권 문제를 야기할 수 있고 보안 문제도 있기 때문에 이들과 손잡는 통신사의 경우에는 상당한 부담을 안게 될 전망입니다. 관심 종목은 대한광통신, 알에프에이치아이씨, 감마누 등입니다. 폭스바겐이 지난해 구월 전기차 사업계획 청사진을 발표했습니다. 이후 육 개월이 지난 시점에 폭스바겐은 약 이십오조 원 규모의 전기차 배터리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폭스바겐 배터리 시장 내 점유율이 상당할 것이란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초입 단계인 전기차 배터리 투자를 감안한다면 중장기적인 매출 upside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전망입니다. 관심 종목은 삼성 에스디아이, 삼진 엘앤디 등입니다.
셀트리온 그룹은 서정진 회장이 두 달간 유럽 각국을 순회하면서 현지 영업활동을 진두지휘할 것이라고 오늘 밝혔습니다. 서 회장은 셀트리온이 개발한 항체 바이오시밀러의 세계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기 위해서 이달 초 출국했습니다. 영국, 프랑스, 독일 등 유럽 주요 오 개국을 포함한 총 십여 개국의 주요 병원을 방문해 시장의 수요를 파악할 예정입니다. 판매 협력사들과는 국가별 상황에 맞는 입찰 전략을 논의하게 됩니다. 또 지난해 사월 유럽에 출시한 혈액암 치료 바이오시밀러 트룩시마의 시장 점유율 확대, 또 지난달 유럽 의약품청에서 판매 허가를 득한 유방암 치료 바이오시밀러 허주마의 조기 출시에 역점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이번 유럽 활동 이후에도 세계 각국을 순회하면서 현장 밀착형 영업활동에 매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관심 종목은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등입니다. 오늘 특징 종목입니다. 루미 마이크로. 올해부터 모니터용 피케이지뿐만 아니라 티비용 엘이디 피케이지도 승인을 받아서 이달부터 생산 공급을 하고 있다는 소식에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씨에스에이코스믹 중국 화장품 매출이 가파르게 증가할 것이란 전망에 십팔 점 삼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웰크론한텍 작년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무려 오천오백사십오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오늘 십삼 점 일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두산엔진 매각 소식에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파미셀 간경변 세포치료제 식약처의 조건부 품목 허가가 기대된다는 소식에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시장의 전망입니다. 요즘 전 세계 주식시장이 트럼프의 말과 행동에 의해서 매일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동성 때문에 마음을 졸이다 보면 스트레스만 쌓이고 건강만 해치게 되지 않을까 염려됩니다. 어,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환율과 유가의 움직임이라든가 미국을 비롯한 세계 경기의 흐름, 그리고 사월에 예정된 남북정상회담, 오월 북미 정상회담의 진행 상황 등 국내 주식시장의 변수가 될 수 있는 점들 좀 넓게 보시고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트럼프가 조금 전에 뉴스거리를 또 하나 만들어냈네요. 육십사조 원어치 중국산 수입품의 관세 폭탄을 검토 중이다. 이런 뉴스가 또 떴습니다. 미국이 중국을 겨냥해서 진행 중인 지적재산권 침해 조사 과정에서 거론되고 있는 조치라고 하는데 주요 표적이 첨단 기술과 통신 분야라고 하네요. 통신과 가전 등 약 백 개 제품군이 새로운 관세 보복 조치를 또 받을 전망입니다.
이렇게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대중국 압박 수위를 점차 높이고 있는데 그 이면에는 어떠한 내용들이 있을까? 좀 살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미국과 중국, 결국 양국은 이렇게 서로 상대방에게 심각한 타격을 입힐 수 있는 카드를 속속 꺼내들고 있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조금 더 지켜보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삼월 십사일 수요일에 뉴지스탁 마감시황 뉴스였습니다.